안녕하십니까. 주식회사 마라나타 스토리 임장조사팀에서 나왔습니다. 이번 공매물건 번호는 이공이사 다시 공이공공 다시 공일이육 이팔입니다. 소재지는 경기도 파주시 파주읍 연풍리 사백이십이 다시 육 번지이며 외 이 필지 물건 종류 답입니다. 토지 면적 음, 전체 음, 천구백육십칠 미터 제곱 오백구십오 평입니다. 세 필지 포함해서 오백구십오 평입니다. 예, 감, 감정가 금액은 팔억 삼천팔백오십만 원이며 최저가 입찰 금액은 오억 오천입니다. 본물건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본물건지 사백이십이 다시 육 번지, 사백이십이 다시 십 번지, 사백이십이 다시 십사 번지입니다. 여기가 본물건지입니다. <clears throat> 도로는 왕복 이 차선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. 예. 현재 여기는 뭐, 일단, 뭐 건축 설비 뭐, 뭐, 이렇게 창고로 이렇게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입구에는 이렇게 창고식으로 이렇게 자재 나오는 그런 식으로 쓰고 있고, 또 뒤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는 빌라, 다세대 주택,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, 음, 주변에는 저 뒤쪽으로는 임야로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음, 이렇게 되면 아파트도 있고요. 바로 이 차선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다분은 되어 있으나 현재로서는 이렇게 건축 창고로 자재 놓는 창고를 일부는 쓰고 있고, 일부는 이렇게 육존으로 이렇게 현재 풀이 웅성하게 이렇게 자라져 있습니다. 예. 이런 식으로 관리가 안 돼 가지고 이렇게 풀이 웅성합니다.
여기까지 이렇게 본 물건지라 보시면 됩니다. 뒤쪽으로는 다 임야. 자세한 것은 부동산을 통해서 다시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